뭐하냐?
방송 계속 하는 거 어때? 야, 빨리 잡.
나이스, 다 뛰었나 보다. 안에. 이거 기다려. 반대로 덮쳐들니까 시간만 있으면 땡길 수 있어요? 아나랑 야타 보시? 아나부터 볼 수 있나 여기?
일로 와.
아무도 안 땡겨주니?
위도필, 위도필.
이거 그냥 긁어볼래요?
다 왔었잖아.
아니 와서 긁어 긁어 얘들아 긁어.
아. 어이구? 아, 씨발 진짜. 나이스. 존나 병신같이 뒤에 있지 말라고요 님들아. 땡겨요. 나이스. 시간 끌었어.
와 드디어
이거 화물 다 밀어줬다. 미안.
졌다 이거.
이건 그냥 내가 걔 내절 박았네.
숨겨 와봐 숨겨. 졌다. 개오반데. Please follow me.
What? 씨발 바티스트?
야, 뒤에서 밀어줘. 이거 호구궁만 조심.
어우, 조심하기 힘들어졌어. 야, 야, 잠만. 야, 아니야. 아, 나이스. 와, 나이스.
야, 맥크리 안에 맥크리 안에 맥크리까지.
역할까지.
길 막혀줬어.
지렸는데?
<laughs>
펄 그냥 핑크송 써버려, 그냥.
아, 나 씨발 멘탈 너무 나갔어.
나이스. 커트.
솔져 보자. 보고 있어봐.
씨발, 그거 이걸 이기네, 근데?
어우, 힘들어. 냥냥.
아무튼 죽을 뻔. 주방 있어요. 어이구? 대신 맞아줄게. 이거 온다? 나 던졌다. 야, 야, 일로와, 일로, 일로와. 안 되네. 아, 할만, 할 것 같기도. 자리야 쪽에 뛰어볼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풀었어. 자리야 먼저 봐야 되는데. 이렇게 못 먹게 막아놨거든? 공격기. 오, 나이스.
있는 거 나이스.
또 지었다.
와, 아나 나이스.
<laughs> 공격기.
<laughs> 억장.
이거, 나는 빨리 쳐야 되는데, 이거.
아, 뒤에 맥클이 돌았는데, 이거?
직결 쓸 준비해요. 얘네 자탄 있어요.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짤.
나이스. 땡기자, 이러. 너 궁, 쳤어. 밀어버렸어.
가면
I can touch boy, I can touch boy. 퍼스트 둠 피킬, 퍼스트 둠.
아, 둠피.
나이스.
케어미, 케어미.
Enemy all one, enemy all one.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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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나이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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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라나,
갈게, 이제.
아, 나 낙사다. 뒤에 원숭이 재워놨어.
괜찮아. 메리 이거 슈점 되나? 야, 얘는 몽키 BI, BI1, BI1. 나 이거 펄스만 못 되는데? 나 이제 맞아 되겠다.
때려잡을래, 이거?
차려 봐봐, 차려 봐봐, 차려 터졌다. 이거 스킬 안 나올 것 같은데? 우리, 퍼스트, 우리. 나이스. 트레 원.
네.
오, 쉣, 나이스.
띵.
Hello guys.
우리 윈스턴
그 루시우 원일은 상대. 지금 뭐 해야 되는데?
아, 땡길 수 있나? 트레 보자.
트래필, 트래필.
그렇죠.
나이스.
트래필? 나이스.
왼쪽 2층 그래 우리 거.
저점부터 먹고 시작 가능한가?
야, 윈스, 윈스, 윈스,
윈스 보자.
안 되겠다.
윈스. 윈스 주방 빠진 거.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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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좀 뭐.
원숭이 안 되나, 이거?
떼줄래요? 떼줄래요?
원숭이 필인데? 원숭이 자.
앞에? 윈스, 윈스.
앞에
원숭이 거, 원숭이 거.
루슈, 루슈, 루슈.
한번 뛸게요.
보자.
잘해, 잘해.
루시우부터.
차려 쪽 오른쪽.
자리야 보자.
나왔어.
사이드 맥크리, 사이드 맥크리, 사이드 맥크리 뒤에.
확인. 오른쪽에 맥크리란,
사이드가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윈스님 맥크리 뛸 수 있나, 이거?
오른쪽.
그러면 아나 보러 봐야 되는데 이거.
성공까지.
어이?
맥크리, 맥크리 필.
아나필, 아나필 트렌드 오른쪽에 아나필 딱이 저거.
안 와?
그래도 완피인데?
반피가 반피 아나 반피.
이게 어떻게 피따길이죠, 근데?
아니, 반피가 됐어요. 나 죽었어요.
아, 반피가 돼.
반피가 돼버렸어요.
야, 이거.
오, 우리 자리에 살려야 돼.
아나 필.
일단은 사이 가능?
아, 못 산다. 자탄 벌써 가능, 자탄 벌써 가능?
그래. 오늘 차타 안 되나?
주방 있나?
렐리 받아, 렐리 받아.
뭉쳐보자. 트레 보자.
왼쪽 못 보나, 이거? 왼쪽?
정면에 자리야.
밀었고요. 천천히. 형 트레 여기잖아.
응.
정말 홍.
왼쪽 맥크리 있다.
원숭이,
자리야 보자, 지금.
트레 우리 2층, 트레 우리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그래?
아, 자리야 낙사시켜볼게.
오, 야, 이거 나한테
자리야
자리
밀어버렸지 않냐?
낙사야.
봤어, 나이스.
인스 찾을래, 인스.
흐아! 안된 말고.
2층 컷이고.
흐아!
혼자 트레. 또 던졌어요, 던졌어요.
힐러 막고 있는 중. 힐러 기합으로 막고 있는 중. 흐아! 뚜시. 나이스.
나이스.
나와도 돼. 야, 바티스 루슈 맞죠?
상대 바티?
앞으로, 앞에 쭉 먹어.
얘네 메이킹 올라가는 형들.
죽여, 죽여, 죽여. 맥크리다,
쫓아간다,
맥
얘네 정면에.
쫓아간다.
때릴 때는 맥 때릴 때는
쫓아간다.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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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흐아! 박아, 박아, 안 되나? 컷.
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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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가.
야, 뒤에 백, 뒤에 백.
불사 없고, 자리야, 자리야, 필.
야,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천천히, 천천히.
맥크리 완.
한다, 한다, 한다! 방벽이 없었는데.
바티스는 내가 못한.
흐아!
라인 잡아. 야, 안 뒤지냐 이거 얘.
라인필 라인필.
야, 루시우, 루시우. 아, 루시우 된다. 나이스. 야, 뭐 차냐?
왼쪽에 애쉬 님들. 애쉬 던졌는데 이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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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는데 이거?
애쉬 짤이에요.
반면 내리면 이제 방벽 없음. 야,
나
네.
오른쪽 푸시할래? 오른쪽 푸시할래? 야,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 밀자. 위도우 정면 조심해야 님들. 저희 불사 없어요? 빠지면서 천천히. 위도우 조심해야 돼.
그래!
너 집에 있어 이거 집에.
위도우 와요, 위도우.
가자!
위도 어디 있어요? 위도 전 뮤직 위도 뮤직이요?
위도우 조심해야 돼.
오호.
미친놈이에요. 게임 던지는 듯.
오호. 어그로 좋았습니다.
간다!
다시 앞으로 가.
왜?
<laughs>
이거 맞아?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야, 망치 어디 갔어?
야, 뜯겨! 도망가!
아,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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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뭐야
도망가, 도망가, 이제
막아줄게.
여기 왜 올라와줘.
도망가.
여기 뭐야 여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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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여기 뭐냐? 야, 내 유튜브 봐줄래?
야, 애쉬원.
뭐야, 저거?
야, 우리 본디시 여기서 잠자면 입 돌아가는데, 본디시.
<laughs> 야.
이거 아, 왼쪽에 애쉬 원래 생각, 아, 볼까?
저기 뭐, 갈매기 마냥 저기 뭐야.
애쉬, 애쉬, 왼쪽에.
비트는 못 참지.
애쉬, 애쉬, 애쉬.
야, 루시오.
비트 못 받았어.
나이스 누구야 이거?
야, 저기 죽여!
도시야 어디까지?
야, 너무 쉽다, 게임이.
개새끼야!
아 저기 왜 올라가지냐 저기? 올라가 봐야지.
어, 야, 끌려갔다.
저기 왜 올라가지?
뭐야? 야, 이 새끼 밖으로 그냥 끌려오는데? 다시 들어가는데? 간다!
어 뭐야?
야, 잘못 눌렀어, 씨발.
<laughs> 이게 뭐야?
안 돼!
이거 못 참지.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재밌고.
히히, 너무 쉽.
이건 지지도
I'm headed to the bottom of the bottle. I've been drowning, I've been floating away. Every other day.